속력으로 딱 달리다가 풀 브레이킹 하는 거예요. 달리다가 무의식 중에 딱 이런 자세가 딱 나와야 돼. 나도 모르게 딱 가다가 어? 이게 아니라 예. 전속력으로 달리다가 팍 서보시는 연습. 아니, 더 우리 웨이트 백 할 때처럼 아니죠. 엉덩이가 순간적으로 안장 바깥쪽으로 싹 가야 돼. 그 정도로 뒤로 빠지면서 상체를 낮추셔야 돼. 응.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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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응. 기아 더 무겁게 놓고 더 빨리 달리시다 더, 더 쫙. 최대한 빨리 달려오시다가 급정거. 응. 더 뒤로 빠, 엉덩이가 더 뒤로 빠져도 돼요. 더 뒤로. 응. 한 세 번만 더 해보시죠. 업 단계별로 딱 단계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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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는 게 아니라 그냥 순간적으로 앞으로 쫙. 팔도 쫙 피면서 그냥 엉덩이 쫙 한번 쫙.
넘어질 것 같아요.
어, 절대 안, 그걸 해야지 안 넘어져. 그걸 해야지. 그렇지. 절, 엉덩이만 뒤로 빼고 자세만 이렇게 숙여주면 절대 안 넘어져요. 근데 이게 넘어질까봐 어설프게 장 동작하면 더 그런 거예요. 그렇죠.
아니 근데 딱 타가지고 정신 못 잡아서 옆으로 넘어질까 봐.
응. 응. 그러니까 그 연습도 이제 해야 돼요. 음.
그게 제일 불안해요.
지금 마지막 자세처럼 진짜 이게 우리 저번에 내려올 때 그 웨이트 백 하듯이 그게 아주 익숙해져야 돼. 아주. 응. 한 번에 확 내려가요. 서서히 서서히 내려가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내가 급정, 이게 딱 유사시에 급정거다 딱 생각하면은 그렇지.
약간 빗나가요.
응. 그러니까 이걸, 그러니까 이 연습을 해서 익숙해져야 돼.
확 안 내려간다.
그다음에 아까처럼 이렇게 웨이트 백해서 멈추진 않고 막 달리다가 뒷브레이크만 잡아보는 거예요.
자, 자전거를 눕히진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자전거를 눕혀버리면 이게 돌아. 일직선으로 가면서 뒷브레이크만 딱 잡아보는 거야. 뒷브레이크만. 이때는 그냥 뒷브레이크만 잡으면, 균형만 잡고 있으면 절대 넘어지지 않아요. 이게 앞브레이크 잡으면 넘어지지만 뒷브레이크는 막 가다가, 네. 우리 어렸을 때 장난하는 것처럼 아스팔트에서 해도 재밌지만 아스팔트에서 하면 이제 타이어가 빨리 닳잖아요. 이런 데서 연습해보는 거예요. 아까처럼 속도로 달리다가 뒷브레이크만. 이때는 몸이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앉아 있어도 되고, 아니면 살짝 살짝 엉덩이 이렇게 뉴트럴, 약간 엉덩이를 든 자세에서 하셔도 상관없고. 한번 해보실게요. 오른쪽이죠? 네, 오른쪽이 뒷브레이크. 그것도 넘어지지 않아. 쫙 가다가 뒷브레이크만 딱 잡아보세요. 뒷브레이크만 탁. 강하게. 한 번에 꽉 강하게. 직선, 뒷브레이크 강하게 꽉. 처음에 했던 풀 브레이킹은 이거는 이제 생존을 위한 브레이킹이에요.
네.
이건 살기 위해서. 지금 하는 skidding은 스킬을 위한 브레이킹이에요. 확실히 틀리죠. 자, 내가 멈춰야 돼. 멈춰야 되면 자세가 무게중심을 낮춰야 돼. 낮춰야 되고 앞뒤 바퀴에 이 저 무게중심을 최대한 실어야 되니까 뒷바퀴 쪽으로 더 앉는 거예요. 그러면은 뒷바퀴를 쫙 더 무게중심이 실리니까는 제동이 되는 거고, 지금 같은 경우는 댄싱 포지션이면 안장에서 약간 앞쪽이거든요. 그 상태에서 뒷브레이크를 잡으면 뒷브레이킹은 락킹이 되면서 쭉 끌려서 가요. 브레이크를 쓰지만 완전히 멈추느냐, 아니면 브레이크를 쓰, 쓰지만 감속되면서 그래도 유지하느냐, 요 연습을 하는 거고요. 가변 시포스 서서 안장을 살짝만 낮춰 보실게요. 살짝만. 두 다리가 땅에, 아, 그죠? 좋아요. 닿을 정도. 자, 이제 이거는 뭘 연습을 하실 거냐 하면, 자, 지금 아까 치면은 뒷브레이크 자전거가 일직선으로 가면서 자전거 일직선으로 가면서 이 뒷바퀴를, 예, 브레이크를 잡는 연습을 했는데, 자, 한쪽 다리를 내면서 자전거를 기울일 거고 브레이크 잡는 연습. 애들이 많이 하는 거. 어. 자, 달리다가, 이건 빨리 안 달려, 달리다가 다리 빼고 뒷브레이크만 잡는 거예요.
다리 먼저 빼는 거죠?
그래서 다리, 아, 다리 이제 빼놓고, 자, 아까 전에 이렇게 연습하다가 자전거가 이렇게 기울어졌잖아요. 뒷바퀴 이렇게 돌았잖아요. 자전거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자, 스키딩 턴을 할 때, 자, 우리가 스키딩 턴을 하는데 자전거가 이렇게 서 있어. 그럼 어떻게 턴을 해? 자전거를 기울여야지 스키딩 턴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기울이는 게 겁나는 거지. 지금처럼 이제 기울였을 때 브레이크를 어느 정도 잡아가지고 얘가 확 혹시 확 돌아가진 않는지. 그러니까 눕히지 못하기 때문에 자전거가 그러니까 어느 정도 돌아가는지 아직 감이 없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자, 오른쪽 연습할 거야. 그러면 발 빼고 자전거를 기울이면서 잡아보는 거야. 이게 너무 많이 돌아갈 것 같으면 놓는 거고. 덜 잡고 뒷브레이크만, 그러니까 자전거를 기울여 놓고 브레이크 잡아. 그래서 얘가 어느 정도까지, 뭐 구십 도 아니면 가다가 아예 백팔십 도? 어. 이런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양쪽 발 페달 탈부착하는 것도 연습이 되고, 자전거 기울이는 것도 연습이 되고, 내가 어느 정도로 브레이크를 잡아야 되는지도 연습이 되고. 어. 자, 핸들로 돌리는 게 아니라 자전거를 기울이는 거예요. 예. 안 넘어져. 그러니까 뒷브레이크만 그것도 강하게 넘어지지 않으니까 속도가 빠르지 않아도 돼요. 예. 페달 빼놓고, 어, 더 기울여, 더 기울여. 기울임과 동시에 뒷브레이크만 팍 잡아보는 거야. 더. 어. 겁이 나니까 브레이크를 못 잡는 건데 잡아보세요. 예. 그게 빨리 안 달려도 돼요. 천천히. 예. 그냥 그렇죠. 그 상태에서 그렇죠. 그렇게. 그런데 지금 핸들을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자전거를 기울이면서 브레이크 잡아. 예. 예. 그렇죠. 응, 어, 응.
확 안 잡힌다.
그게 아직 겁이 나서 그러는데 그냥 속도가 안 빨라도 되니까는 천천히 놓고 기울이고 확. 응. 더 기, 자전거를 더 기울여야 돼. 자전거를 꺼내놓고 확 눕혀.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예. 엉덩이 뒤로 빠지면 안 되고. 예. 뒤로 퍼지지 않고 거기서. 음. 뭐 여러 번 해보세요. 예. 좌우 번갈아 가면서.
속도가 빠르지, 그건 속도가 빠르지 않아도 돼요. 그냥 천천히. 자, 그렇지. 아, 그렇죠. 그렇게. 응. 그 연습 분명히 절대 넘어지지 않아요. 응. 안장이 최대한 낮고 다리가 작기 때문에 내 체중만 버티면 있어요. 그렇지. 예. 반대쪽도 연습하셔야 돼요. 응. <laughs> 응. 똑같이 연습하셔야 돼요. 오히려 어색하면 어색한 쪽을 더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페달 몇 번 안 굴려도 돼요. 속도가 빠르지 않아도 돼요. 가다가 기울여서 브레이크를 잡으면 넘어질 것 같으니까 다리를 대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는 궁극적으로는 다리를 빼지 않고 skidding 턴을 해서 가는 게 원래 궁극적인 목표인데, 내가 불안하니까 이거는 이거는 뭐야, 보험이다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거를 놓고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자전거 기울이고 브레이크 잡으면서 넘어질 것 같으면 그냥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중심이 여기에 있어야 돼요. 네, 당연히 이렇게 보면 여기 가다가 잡고 돌리면서 자전거 이렇게 돼. 그렇죠? 아까 전에 요 skidding하고 같은 거야. 몸의 중심이 여기 있으면 뒷바퀴가 훨씬 이 중심축이 여기인데 이게 이렇게 가버리면 얘를 못 돌려. 응. 그러니까 우리가 꼭 skidding 턴을 해서 이 연습을 꼭 하려는 게 아니고, 내가 자전거를 어느 정도 기울이고 그 다음에 뒷브레이크를 어느 정도 잡았을 때 슬립이 나는지 안 나는지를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혹시라도 내가 슬립이 났었어도 당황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연습을 하면. 예. 더 나아가서는 skidding 턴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하기 위함이고. 음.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라는 건 자전거가 그만큼 기울어지지 않는다라는 거. 음. 근데 우리가 산에서 탈 때 코너를 안정적으로 돌고 코너링 자세를 주사, 구사하려면 자전거의 그 기울기에 익숙해져야 돼요. 음. 이거는 연습이라기보다는 거의 놀이에 가까운 거죠. <laughs> 애들한테 시키면 아주 잘해. 음. 오케이. 그쪽은 잘 돼. 그죠? 음. 엉덩이가 뒤로 빠지고 약간 더 앞쪽으로 가 있어야 돼.
뒤로 빠지네.
하나 둘 하나 둘 안 돼. 그렇지. 오케이. 어, 딱 그렇게. 그러니까는 머리가 무겁잖아요. 이렇게 기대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누가 이렇게 당기지 않으면, 근데 여기서 고개를 딱 상체를 들면 이 경사가 심하면 심할수록 이제 기울어지는 거죠. 자, 이제 올라가서 내려가는 거, 음, 연습.
쭉 내려오다가, 어, 그렇지요. 그렇지. 예, 끝까지 잡고 있어야지. 예. 예. 브레이크를 놓으면 안 되고 브레이크를 끝까지 딱 잡고 엉덩이를 딱 고정해 놓는 거야. 그러니까는 클리 빼는 거는 그 다음 완전히 자전거 멈춘 다음에 어느 쪽으로 기울어졌을 때, 딱 기울어졌을 때 딱 거기 보고 그때 딱 빼는 거야. 그게 이제 쉽지는 않지만, 자, 브레이크를 딱 잡으면 내가 이 자전거 이쪽으로 기울어질지 이쪽으로 기울지 어떻게 판단해? 내가 쓰려고 마음 먹으면 이렇게 기울겠지만, 지금같이 내가 어 나는 요거 타고 내려갈 거야 해서 딱 내려왔는데 어 어쩔 수 없이 못할 것 같아. 어 겁이, 순간 겁이 나. 그럼 딱 멈추잖아요. 그러면은 멈춰. 일단 자전거를 멈추는 것까지만 생각해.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어느 순간 기울어질 거 아니에요. 어느 쪽으로. 그때 그쪽 다리만 빼는 거야.
그, 그게 불안해요.
그러니까 그거 연습해야죠. 멈추는 것까지만 생각해요. 어, 어, 뭐. 그러니까 이제 습관적으로 저기를 이제 먼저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일단은 내가 넘어지지 않은 거야. 어.
그러니까 안정적이긴
예. 일단 서놓은 다음에 뭔가 생각해도 늦지 않아. 어. 근데 이제 이거 생각하고 저거 생각하다 보면은 서로 다 어설프게 하다가 이제 막 굴러가거나 넘어지거나 기울어지거나 하거든요. 일단은 안전을 위해서 멈춰놓고, 그 다음에 딱 멈춘 상태에서 그냥 쿡 해다 그냥 딱 제자리에서 이렇게 넘어지는 거기 때문에 굴러가면서 뭔가 이렇게 넘어지는 것보다는 훨씬 데미지는 적어요.
그런
음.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쪽으로 지금 이제 연습한다고 일부러 이렇게 할 거니까는 의식 중에 이제 이쪽으로 내가 살짝 기울였을 거야. 근데 이제 우리가 이게 uphill 이제 미션 uphill 하다 보면 내가 이걸 탈 거라고 생각하지 멈출 거라고 생각 안 하거든. 그러니까는 막 가다가 멈춰진다. 그런데 어 할 때 브레이크를 딱 잡으면 이제 이 그것도 딱 그때 생각해야 돼. 이렇게 딱 잡았는데 이쪽으로 기울어져. 그럼 이쪽 빼는 거고, 이쪽으로 기울어져. 그럼 이쪽 빼는 거예요. 응. 그걸 정해놓고 빼는 게 아니고 미리 정해놨기 때문에 <laughs> 예, 위에 불안한 거고.
항상 불안해.
어. 그러니까 요 연습을 많이 일단은 해야 된다. 어. 그렇죠. 예. 예.
잘 안 된다 이거.
예. 여러분 반복해서 한번 해보세요. 음. 빠르지 않아도 돼. 그 느낌 찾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음. 코너에, 코너의 끝 지점에서 하는 거예요. 끝 지점에서. 어.
음.
안 맞아.
그다음에 엉덩이가 너무 뒤로 가 있어. 호핑, 호핑, 펌핑 이용해서 앞뒤, 앞뒤 바퀴 동시에 같이. 뒷바퀴가 안 들려. 그렇죠. 어. 오케이.
앞쪽으로 가줘야 되네.
음. 자, 어. 돌아오면서 이제 뒷바퀴만 들기. 몸이 뒷바퀴만. 그렇지. 몸이 더 앞으로 가야 돼. 브레이크 잡지 말고 그냥 인사한다고 생각하고 하면은 뒷바퀴가 들려요. 그것도 얘기했지만 cleat으로 끌어서 들어 올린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죠. 펌핑의 반발력을 몸이 앞으로. 음. 음. 그러니까 누르는 거에 집중해. 누르는 거. 음. 그렇죠. 어. 너무 지금 다리로 들어 올리려고 해. 음. 누르는 거에 더 집중하셔야 돼. 누르는 거. 쿵. 음. Cleat이 계속 빠지네.
빠지네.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그렇죠. 그 느낌을. 어. 자, 그 다음에는 반대쪽에서 오면서 천천히 페달질로 오면서 앞바퀴, 뒷바퀴. 그러니까 속도 붙이지 마시고 그냥 가까운 데서 우리 왜 그냥 보더블록 타고 올라가듯이, 예. 앞바퀴 넘고 앞바퀴를 윌리로 넘을지 매뉴얼로 할지 결정. 그렇지? 뒷바퀴. 어. 앞바퀴, 뒷바퀴. 예. 다시. 음. 앞바퀴 넘어가면 어, 오케이. 어. 지금 이제 다리로 들긴 했는데 앞바퀴가 넘어가면 몸이 앞으로 가면서 앞쪽에 무게중심을 실어서 뒤에가 이렇게 들리도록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너무 뒤를 들려고 또 하다 보면 페달이 빠지거든. 음. 그러니까 페달을 조금 더 키우던가 아니면은 그 이제 무게 이동을 잘 이용하셔야 돼. 앞바퀴, 뒷바퀴. 그렇지. 음. 이제 보더블럭 올라가는 데서 이제 자꾸 어, 이런 연습을 해야 돼. 예?